매월 오백만 원 이상의 수입을 가지고 있던 선생님이 중산층에 속하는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근데 정년 퇴임을 하면서 퇴직금과 함께 은행에서 융자를 받아 사업을 시작을 했어요. 당시에 전망 있던 사업이 찜질방 사업입니다. 한국인의 정서에 잘 맞는 사업이죠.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되는데 여기저기 대형 찜질방들이 생겨나요. 찜질방이 잘 된다 그러니까 너도나도 만들어지게 되는데 그 이름이 촌스러우니까 사우나라든가 스파란 이름으로 대형 어, 사우나, 대형 스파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뭐 잘 된다 그러면 너도 나도 투자하고 끼어들고 그래서 과잉 공급이 되는 경우들이 많고요. 결국은 자본 경쟁이 됩니다. 누가 돈이 많은가, 이게 경쟁이 되거든요. 돈이 없게 되면 자본에서 밀리게 되고 결국 망하게 되는 것이죠. 이분도 갈수록 팔이 날리다가 결국은 문을 닫게 됩니다. 대형 찜질방, 대형 스파에 밀리게 된 것이죠. 뭐 사장님으로 대우받고 으쓱하며 우쭐했던 삶인데 은행빚을 지게 되고 신용불량자가 되어서 비굴하게 살아갑니다. 꼭 이런 일뿐 아니라 삶에서 자기가 붙잡고 있던 것들이 오히려 나를 붙잡아서 나를 더 힘들게 하는 경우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붙잡히게 되면 다른 것이 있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인데 백사십오 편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넘어지는 자들을 붙드시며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는도다. 모든 사람의 눈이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때를 따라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손을 펴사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나이다. 우리가 읽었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하나님 말씀 가운데에 사람의 눈이 주를 앙망한다 이런 표현이 있는데요. 간절함으로 하나님을 찾고 또 소망을 가지고 기다리는 것을 앙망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렇게 앙망했더니 때를 따라 식물을 주시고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해 주시더라. 하나님께 붙잡혀 사는 사람의 복이 이런 복이라는 것이 있어요. 여러분, 사람은 하나님께 붙잡혀 살아 행복한 것입니다. 신약성경 가운데 히브리서 일 장에 보게 되니까 거기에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말씀의 능력으로 만물을 붙들어 주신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붙잡혀 있다는 것, 붙잡혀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이 되는 것입니다.
이 땅의 만물들이 뭐 혼자 존재하고 혼자 사는 것 같아도 뭔가를 붙잡고 살고 뭔가를 의지하고 살고 있어요. 그리고 붙잡혀 살아가는 것이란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사람이 무언가인가 붙잡혀 살아갈 때에 이게 습관이 될 때면 중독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중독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이 중독이라고 하는 것이 마약에만 중독되는 것도 아니고 술이나 담배에만 중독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 만사가 중독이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일 중독입니다. 일 안 하면 못 견디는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일 중독에 빠진 사람들, 일하지 않으면 불안하거든요. 그 금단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게 신체의 반응도 나타나게 돼서 일하지 않으면 불안해서 손톱을 막 물어뜯어요. 안절부절 앉았다 일어났다 해요. 또 어떤 때는 그 손이 막 떨려요. 뭔 일이든지 해야만 됩니다. 어디를 가더라도, 휴가를 가더라도 일거리를 들고 가야 안심이 되고 마음이 편안한 것이죠. 이 일 중독입니다. 이런 것뿐 아니라 모든 만사를 돈과 연관시키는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보이는 모든 것을 돈으로 봅니다. 예전에 우리가 들었던 말, 사립학교 이사장은 학생들의 머리통이 다 돈으로 보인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오로지 돈만 생각하게 되면 돈독이 오른 것이고 이것도 중독입니다. 처음에는 사람이 돈을 붙잡게 되죠. 어, 근데 갈수록 돈이 돈을 붙잡게 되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나중에 이 돈이 사람을 붙잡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열심히 잡으려고 하는 것을 잡게 되면 나중에는 여러분들이 거기에 다시 붙잡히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열심히 사는 거 정말 좋지요. 그런데 잘못 붙잡히게 되면 오히려 무의미한 것이 되고 헛된 삶이 됩니다. 그래서 성경의 표현대로 슬퍼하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내 힘으로 아무리 붙잡아도 잡지 못하고 사는 것이 인생이거든요. 어떤 사람은 평생을 잡으려고 하다가 허무하게 인생을 마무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한 재벌의 자서전이 있어요. 거기에 고백한 글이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나는 내 인생의 삼분의 일은 비행기와 차 속에서, 삼분의 일은 해외에서, 삼분의 일은 국내에서 보냈다. 하루 네 시간 이상 숙면해 본 일이 없었다. 나에게 시간은 금이었고 곧 인생이었다. 그런 대목이거든요. 물질, 명예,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붙잡고 뛰어온 삶, 오직 그것만 목적하고 살아온 삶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어떻게 되었는가? 그 쌓이, 쌓았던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수배자가 되었습니다. 조국을 떠나서 다시는 돌아오지 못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그는 허물을 경험하고 있는 것이 있어. 그러니 그가 지금까지 믿고 의지했던 것, 붙잡고 살았던 것에 대한 커다란 배신감 때문에 허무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오직 하나님께 붙잡힌 삶이 되면 만사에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붙잡힌 삶이 되어서 만사에 부족함이 없는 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도록 은혜를 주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내가 붙잡고 살아왔던 것, 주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에 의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힘으로 무능하고 힘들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으나 우리를 붙잡으신 하나님에 의해서 할 수 있고 가능하며 되는 아름답고 복 있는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보배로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